안녕하세요. 한국무역금거래소 다이아몬드 거래소 대표 윤영진입니다. 이번에 앤트워프 벨기에 가서 다이아몬드 원석 경매장에서 구매한 다이아몬드 원석 언박싱을 하겠습니다. 국내 최초의 언박싱이죠. 다이아몬드 원석입니다. <laughs> 저도 이거 사실 언박싱하는 그런 영상은요, 처음 해보는 거라 일단 한번 꺼내보겠습니다. 이거는 원석이라 요렇게 돼. 제가 사인한 게 그대로 있긴 해요. 근데 제 돌인지 아닌지 제가 이제 뭐 확인하는 절차인데, 이 안에는 이제 인보이스가 있어요. 제 돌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요거는 지금 5개인데 한 50캐럿 정도가 조금 넘는 다이아몬드 원석입니다. 깎으면은 뭐 4, 5, 6, 7캐럿 뭐 이 정도 나오는 다이아몬드들이에요. 뭐 요거는 하나에 뭐 10.73캐럿인데 요거는 뭐 1억 몇천 주고 샀어요. 뭐 요렇게 해서 지금 저희 회사에 수입한 원석이 뭐 개수로는 7개밖에 안 되지만 사실 액수로는 좀 큽니다. 제 돌이 맞고요. 제 다이아몬드가 맞습니다. 네, 제 구매한 다이아몬드들이 모두 맞습니다. 다이아몬드 원석 한번 보시겠어요? 다이아몬드의 원석 50캐럿짜리 들어있는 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제 돌인지는 정확하게 확인했고요. 그래도 이제 이 돌은 한 12점 몇 캐럿 되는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는데, 이 돌은 깎으면 5.3캐럿 정도, 5.2캐럿 정도 나올 다이아몬드입니다. 다이아몬드 좀 큰 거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회사에 좀 문의를 주시면 저희들이 어차피 원석 수입하는 회사고 또 수출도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좋은 가격에 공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다이아몬드 내용은 한 VS급이에요. VS1 up이죠. 운 좋으면 VVS2도 나올 수 있는 건데, 이게 뭐 내용도 좋아요. 깨끗해요. 저는 요게 굉장히 관심 있는 돌이에요. 이 다이아몬드가. 저는 이 다이아몬드가 제일 관심 있는 돌이에요. 저는 이거 샀을 때 되게 기분이 좋았는데, 이게 이제 뭐 제가 원하는 대로 나와야 될 텐데, 제가 이렇게 볼 때는 안에 내포물은 없어요. 그러니까 뭐 순수 결정체 다이아몬드로 돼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앙골라에서 나온 광산에서 나온 다이아몬드이기 때문에 대부분 깎으면 칼라가 점핑하는 경우가 있어요. 더 좋아지는 경우죠. 밑으로 안 내려가고. 그래서 제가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다이아몬드입니다. 요거는 어떻게 깎을 거냐면, 제가 요거는 물방울 다이아몬드 뭐 6캐럿 이상으로 만들 생각이에요. 그 모양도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물방울로 깎거나 아니면 뭐 오발 형태로 깎거나, 에메랄드로 깎기에는 조금 아깝고요. 물방울이 굉장히 좋은 각도인 것 같아요. 다이아몬드 원석을 볼 때는 이렇게 라운드만 생각하시면은 다이아몬드 원석을 사기는 굉장히 힘들어요. 그렇게 라운드를 고집하면은 그 원석 시장에서 원석 형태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그렇게 산다는 거는 조금 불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쉐입 생긴 대로 원석을 사서 깎을 수 있는 그런 기준을 아셔야 다이아몬드 원석을 구매할 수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저희 회사가 유일하게 다이아몬드 원석도 수출했던 회사고 수입한 회사고, 또한 다이아몬드를 깎아서 이제 GIA 감정서를 이렇게 만들죠. 이렇게 만들었을 때 요거는 이제 2.31캐럿 그 GIA, DIF라는 최고의 등급이에요. 이거보다 더 좋은 등급은 없어요. 이제 최고의 등급인데 대부분 저희는 수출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서 감정을 저희가 발행을 해요. GIA 거나 뭐 한국에는 우신 거나. 근데 GIA 거를 만들었을 때 저희들이 이런 좋은 등급들은 수출을 합니다. 전 세계 도매업자들한테 네트워크가 있어서 저희가 수출을 하는데, 사실 뭐 한국에서 이런 물건을 사시고 싶은 분이 있으면 저희한테 연락을 주세요. 그 도매 가격으로, 수출하는 가격으로 저희들이 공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저희 그 고가의 물건 다이아몬드 사실 때 한국무역금거래소 다이아몬드 거래소 기억해 주시면은 여러분한테도 좋은 혜택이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
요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혼자 낱개로 되어 있죠. 요건 5개로 하나 있었고, 요 낱개로 되어 있는 이 다이아몬드가 사실 제가 이거를 사기 전, 사고 나서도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나머지는 다 제가 볼 때 잘 샀는데 요 한 톨이 한 1억 3천이 좀 안 돼요. 이게 이제 뭐 10.73캐럿 정도 되는 다이아몬드인데 이 칼라는 되게 좋습니다. 제가 볼 때 이 칼라는 뭐 안전하게 나올 만한 다이아몬드고요. D도 나올 수 있다는 뭐 생각도 해요. 제일 좋은 등급이죠. 안에 흑점도 좀 있어서 흑점을 좀 비껴나가야 되는데, 요 비껴나가는 그런 이제 깎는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죠. 이제 그걸 이제 마킹이라고 그러는데, 프로그램을 어떻게 요거를 깎을 것인지 제가 생각을 하려고 그 앤트워프에서 한 사무실에서 이거를 계속 한 시간 이상 제가 봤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옆에 다른 고객인데 다이아몬드 원석 하시는 분이 이스라엘 사람인데, 그 사람은 아프리카 가고 직접 다이아몬드를 트레이딩 하는 그런 사람이에요. 그분이 저보고 자기 왜 그렇게 고민하냐고 잠깐 찰리 한번 보여달라고 그래갖고 제가 이 물건을 보여줬어요. 근데 이 물건을 자기가 이렇게 유심히 보더니 자기한테 그러니까 10,000불 정도, 그러니까 10,000불이면 한 1250만 원 정도 더 줄 테니 네 원가에 1250만 원 더 줄 테니 나한테 팔아라 라고 얘기를 해서, 오, 그 가격에는 안 팔 거라고. 그보다 더 주면 내가 팔아도 이거 그 가격에는 팔기 싫다고. 왜 그러냐면 요거는 내용을 비껴가서 제가 5캐럿짜리로 radiant cut, 이렇게 뭐 radiant이라 그러면 이렇게 사각으로 돼 있는 그런 이쁜 커팅으로 만들면은 좀 사각인데 좀 긴 사각으로 5캐럿 정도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흑점들이 겉에 있는데 그거를 이제 다 제거한 후 안에 내포물은 지금 루비나 현미경으로도 잘 못 봤어요, 제가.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이거는 굉장한 고부 가치가 있는 그런 다이아몬드라 1250만 원을 원석 상태에서 더 준다고 했어도 안 팔았던 다이아몬드입니다. 근데 이게 효자 노릇을 할지 안 할지는 원석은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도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. 나머지 것들은 너무 다 잘 샀어요. 이 다이아몬드도 너무 잘 샀고, 요 5개도 다 진짜 너무 잘 샀어요. 요 다이아몬드는 특히 막 유난히 하얗죠. 칼라가. 뭐 요 돌도 유난히 칼라가 하얗고, 저도 요것도 또한 뭐 radiant cut으로 깎을 생각이나 아니면 4캐럿짜리 라운드로 깎은 거나 동그랗게, 아니면은 5캐럿짜리 사각형 radiant cut으로 깎을 건가 지금 고민 중입니다. 어떤 게 더 저희가 이제 최대 이익을 안길 수 있느냐 그런 생각에서 요거는 고민을 좀 하고 있는 중이고요. 뭐 요런 거는 5캐럿짜리 무조건 라운드 만들고요.
저는 이 다이아몬드 원석이 굉장히 다이아몬드의 어떻게 보면 꽃이에요. 다이아몬드의 꽃인데 모든 다이아몬드 큰 회사들 뭐 1조, 2조씩 수입을 해가는 그런 큰 인도의 회사들이 있어요. 오면은 한 달에 1조 원, 2조 원씩 수입을 해가요. 그런 회사들도 엄청나게 급성장을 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고부가치가 굉장히 좋은 다이아몬드 원석을 한국 사람들은 거의 안 해요. 그러니까 앤트워프에 가시면 다이아몬드 시장, 뭐 원석 시장 80% 이상이 거기서 거래되는데 이제 아까운 게 한국 사람이 없다는 거죠. 그런 점이 너무 아쉽습니다.